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우상 숭배하기를 반복하였습니다. 그런 우상 숭배 중에도 그들은 염치없게도 고난이 올 때만 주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었고 그때마다 주님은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 계속해서 반복되자 참고 참으시던 하나님은 결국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우상 숭배가 끊임없이 반복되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겠다라고 폭탄 선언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하신 말씀을 절대로 번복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은 말하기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자, 그렇다면 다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이 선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영원히 버림을 받는 것입니까? 고통 속에 이스라엘은 다시 주님께 매달립니다. 오직 주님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한글 성경에 근심하시니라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를 직역한다면 하나님의 영이 줄어들었다, 하나님의 영이 쪼그라들었다라는 말입니다. 물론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영이 실제로 줄어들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고통을 도저히 보고만 계실 수 없는 하나님의 안타깝고도 안타까운 그 마음을 이렇게라도 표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고통을 그토록 마음 아파하신 주님은 결국 사사 입다에게 성령을 내려주시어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는 구원하지 않겠다는 그 하나님의 선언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선언을 번복하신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번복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번복은 하나님의 의도된 번복인 것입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말 안 듣는 자녀에게 내가 다시는 너를 도와주나 봐라 라고 하셨다가도 자녀들이 살려달라고 외칠 때에는 도저히 외면할 수 없어서 결국 도와주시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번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친아버지 되심을 나타내는 의도된 번복인 것입니다.
원칙적으로는 그 말씀하신 바를 결코 실행치 않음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 일부러 그 하신 말씀을 번복해 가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사건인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이것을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뜻을 돌이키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크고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